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읍내가 가까운 생활권이 편리한 주택 매매입니다. 본채와 별채 그리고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이 있는 주택입니다. 이 차선 큰 도로에서는 삼십 미터 거리로 진입로가 매우 좋습니다. 약 십 호쯤 되는 밀집되지 않은 작은 마을 외곽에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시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토지 이용 계획원입니다. 대지가 백육십일 평이고요. 텃밭이 오십팔 평입니다. 두 필지 합하여 총 면적이 이백십구 평입니다. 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어, 도로는 이 차선 큰 길에서 약 삼십 미터쯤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차선에서 가까워서 진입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대문은 여기에도 위치해 있고요. 여기에도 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는 요 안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별채가 요 입구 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도군 매전면의 슬라브 주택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준공이 난 지은 지 이십 년이 넘은 주택입니다. 현재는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매우 깨끗합니다. 어, 전체 토지의 면적은 이백십구 평이고요. 그리고 공부상의 건물의 면적은 총, 어, 본채와 별채 총 삼십팔 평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본채에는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창호를, 유리 창호를 설치를 하셔서 증축을 하셨습니다. 어, 조금 달아내셔서 실제 면적은, 어, 한 사십 평가량 됩니다. 그리고 별채에는, 어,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별채의 지하에 지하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어, 외부 화장실도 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에는 방이 세 개 있고요. 거, 거실과 욕실, 주방과 다용도실이 있고요. 옥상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잔디마당이 잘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대문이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도 대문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도로를 사이에 두고 텃밭이 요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어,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요, 오른쪽에 별채 건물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 건물입니다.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고요. 여러 가지 식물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아, 정말 너무나 이쁩니다. 아, 여기는 텃밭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마당에는 예쁜 소나무가 한 그루 심어져 있고 여러 가지 화초가 심어져 있습니다.
얘 진짜 좋아해. 막 놀기도 좋고 그리고 요 가까워 나는 대문 앞에 바로 요래 있어요. 얼마나 좋노?
저기 닭은 누가 키워요?
네?
닭. 저기 닭이 닭장 있네요.
네네네. 닭도 우리 거예요.
아, 닭장까지 이렇게 같이 하고 계시네요.
네. 닭 열 마리 있어요.
닭도 키우시고 꾸지뽕도 빨갛게 익었습니다. 아, 텃밭이 있어서 참 좋아요.
여기는 물도 안, 안, 그 차제. 하루 종일 그래도 요 따뜻하제. 막. 고추가 얼마나 잘 되네.
<laughs>
농사 잘 짓네. 이제 올라가요.
별채의 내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님이 오시면 게스트룸으로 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 어, 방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외부 화장실도 하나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에도 창고가 하나 있고요. 옥상 공간에 마을 맨 뒤 끝집입니다. 이렇게 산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확장 공사를 하셔서 넓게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전면 전체를 채광이 잘 들어오도록 유리창으로 시공을 하셔서 시야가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드는 현관입니다. 이 집은 벽체가 아주 두껍고 견고하게 지어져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높게 지어져 있어서 시원한 집입니다.
여기가 가운데 거실이고요. 자, 거실 앞 바로 정면 앞쪽으로 창이 두 개가 있는 아주 큰 방입니다. 거실 바로 앞쪽에 붙박이장이 있는 큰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관 앞에서 보시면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주방입니다. 기역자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식탁이 놓여 있고, 아, 여기에 방 하나를 주방과 연결해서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방과 연결해서 방을 하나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주방 뒤쪽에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세탁기를 설치해 놓으셨고요. 여기 공간도 천정을 이렇게 달아내셔서 여유 있는 공간으로 다용도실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방의 모습을 보셨고요. 요 가운데 방 지나서 안방을 보겠습니다. 방이 아주 큽니다. 안방입니다. 양쪽으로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 안방 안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을 깨끗하게 리모델링 하셔서 내부가 아주 깨끗합니다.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문도 새로 다셨는 모양입니다. 깨끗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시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